원가 공개가 됐죠. 며칠 전에 경실련 출신의 SH 김헌동 사장이 원가 공개하겠다. 그리고 원가 공개가 단지들이 나왔죠. 엄청나게 폭리를 취하고 있었다. 문제는 공공주택인데. 그런데 민간주택은 그 이상의 폭리를 취하고 있었죠. 그래서 분양가 상한제, 고분양가 규제 이런 걸로 하는 게 아니라 원가 공개를 해야 된다. 저희가 늘 주장했었죠. 그리고 원가 공개도 좀 더 세부적으로 들어가야 된다. 지금 뭐 광주 아파트 사태 뭐 이야기도 나오면서 뭐 원자재 가격 올라가고 뭐 원가가 올라가고 뭐 이딴 이야기들을 계속 하는데, 원가 공개 이번에 공개된 거 보면은 말도 안 되는 소리라는 게 보이는 거죠. 자, 원가 공개됐습니다. 1468억의 분양, 원가 따져보니 수익 36%. 어디요? 오금. 거품 붙은 거 보면 진짜 오금이 저린다. 그래서 보면은 분양 원가는 938억 3천인데 분양 가격은 1468억. 그래서 수익률 36.1%. 그 다음에 1단지는 32.9%. 구로 같은 경우는 거품이 덜 꼈으니까 수익률이 적고, 그 다음에 송파 같은 경우는 거품 많이 꼈으니까 수익률이 높은 거죠. 그래서 공공에서도 이만큼 받아갔는데 공공은 굉장히 저렴하죠. 근데 뭐 맨날 건설사들 죽는 소리를 내고 있냐. 이것 때문에 뭐 분양 안 되고, 이것 때문에 또 뭐 조합들 죽는 소리 내고 있고, 재건축 재개발 안 되고. 자, 그래서 보면은 1074만원에 지어서 1680만원에 분양한다. 싸고 튼튼하게 공급하겠다 라고 이야기하는데, 이 인간 진짜 요즘 점점 더 거지 같은 소리 많이 하고 있는데, 분양 원가를 민간과 공공을 비교하는 게 가능하지도 않대요. 왜 가능하지 않아요? 민간은 뭐 커뮤니티 시설이 더 들어와서 고가로 지어서 특별하게 지어서, 그러면은 원가 공개를 더더욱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원가 공개해서 우리 민간 아파트는 이런 것들 이런 것들 더 추가하느라고 비용이 더 들어간 대신에 그만큼 입주민들이 훨씬 더 잘 즐길 수 있다. 고가 자재를 사용했기 때문에 더 층간소음에도 안전하고 지진이나 태풍이 불어도 더 안전하게 만들었다. 특별한 자재를 썼기 때문에 뭔가 더 스마트하고 뭔가 더 편리하고 그렇다. 이런 것들을 오히려 더 원가 공개해서 알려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SH는 공공은 저렴하게 하고, 왜냐면 지금 집값이 비싼데 막 고가 고급 아파트 만들 때가 아니잖아요. 서울에서 내 집 마련해서 출퇴근하는데 불편하지 않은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위해서 만드는 거니까 공공은 저렴하게 하고 민간은 비싸게 만들고 고급으로 만들려면 만들어라. 그 대신에 그 분양가 역할을 하도록 만들어라. 엄청 좋은 거 써서 만들어서 이렇게 됐다 라고 하고, 튼튼하고 되게 오래 갈 수 있게 만들고, 층간소음으로 칼부림 안 나게 만들고. 근데 물 흐르듯 무너졌대요. 부실공사. 콘크리트 굳히는 양생 작업 부실. 시멘트 자체에서 많이 해먹었다는 이야기 있죠? 부실 철근. 하나하나 나오니까 저걸 예시로 드는 건데 다른 아파트들도 굉장히 위험할 수 있죠. 저기만 헤쳐먹었겠어요? 다른 데도 엄청 많이 해먹고 그걸 또 감리를 누가 해요? 건설업계에서 일하시던 사람들이 와가지고 감리하고 있다.
부실 감모. 적합하대요. 공법도 바꿨고 무지보 공법 막 이런 것들 다 그래요. 저기만 저래요. 저기가 터진 거지. 그런데 다른 데는 무조건 아니라고 일단 하죠. 성수동에서 흔들거린다, 입주자들 불안하다 이런 이야기 하고 있죠. 근데 가끔 진동이 느껴지긴, 가끔 느껴지는 것도 문제죠. 근데 역대급이었다. 그래서 세 번이나 흔들려서 너무 불안하다 이런 이야기를 했죠. 그런데 뭐라 그래요? 사업 붕괴의 전조 증상이라는 예측에 대해서 하자보수 문제지 건물 진동과는 뭐 관련이 없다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 나오고, 내부 활동에 의한 것 추정. 자, 강풍과 같이 외부적인 요인이 없었는데 이상 진동이 발생할 정도의 이유가 뭐예요? 내부에서? 내부에서 어떤 활동을 해야 될까요? 저기다가 헬스장 설치하고서 내부에서 김종국 같은 사람들 와가지고 막 무게 엄청 치고 바닥에 탕탕 내려놓는다고 해도 건물이 흔들리고 다른 층에서 진동이 느껴질 정도면은 부실하게 지은 거 아니에요? 숨기느라 바쁜 거예요 지금. 성수동이면은 성동구에서 제일 잘 나가는 동네인데 엄청 비싸게 지었겠죠? 저런 데서 저렇게 흔들리고 있어. 얼마나 후진 자재를 썼길래. 진짜 좋은 자재를 썼으면 진동이 느껴졌겠어요? 흔들리지 않는 편안함이지. 그러니까 많이 헤쳐먹었다는 거다. 가뜩이나 비싸게 받는데. 저희 예전에 쓰레기 같은 신축 아파트 아예 특별 영상으로 만든 적도 있었죠. 광주 아파트 터지기 한참 전부터 말씀드린 거다. 그래서 여기도 부실공사 논란 늘 있었어요. 그래서 뭐 잠금장치 불량, 나사못 누락 이런 것들 대부분 뭐예요? 이런 사소한 거 눈에 보이는 거에서 나오는데 속에는 얼마나 골았겠느냐. 국내 상위 10대 건설사 모두 부실시공 벌점 받았다. 완충재 빼먹고 층간소음 부실시공 2022년, 19년, 20년 다 나오고 있죠. 저 따위로 개판으로 짓고 있었다. 그런데 원가 공개를 안 하는 이유는 뭐예요? 일단은 원가 공개를 해놓고도 지키지도 않고, 문제는 엄청나게 많은 수익을 남기고 있고, 그 수익 남겨가지고 하청 넘기면서 어느 정도 해먹고, 그 하청에서도 또 하청 넘기면 또 해먹고, 그러면서 줄어든 공기에 적은 금액에다가 건설 행태 전반적으로 있는 뭐 리베이트 그런 것까지 요거저거 다 해주다 보면 우리 남는 거 없고, 그러니까 원자재 조금이라도 더 부실하게 하고 공기 단축해가지고 인건비 조금이라도 줄여가지고 조금이라도 차익 더 남기려고 하는 거고, 그러면서 한 차례 두 차례 세 차례 여러 차례 헤쳐먹으니까 그러니까 부실해지는 거죠. 그러면서 막상 그 비싼 돈 주고 들어온 사람들은 불안에 떨며 살아야 되고, 층간소음 때문에 맨날 위층이랑 분쟁이 있어야 되고, 반대로 어떤 사람들은 그런 것들 굉장히 예민하죠. 그래서 밑에 사람들한테 피해 안 가게 하기 위해서 내 집에서 내 애들조차 제대로 뛰어놀지 못하게 만들고, 10억짜리 아파트, 20억짜리 아파트에 그게 무슨 가치가 있어요? 왜 그따위로 짓는데도 분양이 다 돼요? 집값 올리니까 분양이 싸니까, 분양 말고는 내 집 마련에 답이 없다 언론에서 여론을 만들어 주니까. 그럼 건설사들은 엄청 남겨먹는 짓이고, 그래서 집값 계속 띄우려고 하는 거고, 집값 계속 안 떨어진다고 하는 거고, 내년엔 더 오른다고 하는 거고, 그래서 못 팔게 버티도록 다주택자는 버틸 수 있다, 증여해서 버텨라, 매매 사업자 해서 버텨라, 버티면서 부담은 그들이 다 가져가는 동안에 건설사들은 최대한 많이 분양 땡기고서 남겨 처먹고 빠진다. 그래놓고 반대로 이제 경기 무너지면은 얼마 돈 안 되니까 공급 조금 나오면은 공급이 부족해서 그렇다고. 글로벌 금융위기 터지고 공급이 제일 부족했는데 이번 정부에서는 MB정부나 박근혜 정부 때보다 인허가, 착공, 준공, 분양도 많은데 왜 공급 부족 맨날 타령이에요?
그게 수요 문제지. 수요 문제는 왜 생긴 거예요? 집값 계속 올라간다고, 지금 아니면 내 집 마련 못한다고 여론 형성하고, 그러면서 비싼 가격에 분양하는 것도 되게 싼 것처럼 보이게 만들고, 문제는 주택 품질이다. 그러면서 저가 아파트 이야기하고 있는데 SH 분양원가 제곱미터당 500만 원으로 최저 단가 수준이다. 어떻게 이게 최저 단가예요? 그러면서 SH는 민간 아파트의 70% 정도로 공급하게 되는데 30%만큼 품질이 떨어질 수밖에 없다. 무너졌어요? SH에서? 아니에요. 이 30% 가지고 뭔 짓거리 하느냐. 1, 20%씩 남겨먹고서 하청 하청 해가지고 30%가 거기서 까이는 거지 뭐 얼마나 차이가 있다고. 분양가 비교해봤습니다. 분양원가 1,074만원 나왔다고 그랬어요 아까. 근데 평당 1,680만원 받았죠. 36%라고 엄청 많이 남겨먹었다고 그랬어요. 그런데 그 임금 봅시다. 자, 2017년 분양이요. 요거 2015년 분양이죠. 근데 2,050만원. 원가 기준으로 하면은 거의 100% 남겨먹는 거죠. 자, 여기 2016년 9월 2,297만원. 그 다음에 2019년 9월 2,621만원. 자, 얘는 땅값이 더 올랐으니까 그렇다고 칩시다. 얘랑 얘는 뭐예요? 이거 한 120%죠. 그러면 한 30% 더 비싸게 지었다고 칩시다. 30% 더 비싸게 지어서 1300 분양가라고 하더라도 남겨먹는 거 훨씬 더 많죠. 떳떳하게 남겨먹으려면 원가 공개해라. 그래서 그만큼 고급 자재를 만들었고 이런 거 하면은 인정해 주는 거 아니에요. 아, 저기는 층간소음도 정말 안 나게 잘 만들었고 커뮤니티 시설도 진짜 대박으로 만들었고 내부에서도 시스템도 굉장히 잘 만들어가지고 대신에 그만큼 돈 들여가지고 우리가 들어가는 고급 아파트의 이미지가 있다. 강남 산다고 고급 아파트가 아니고 뭐 신축 산다고 고급 아파트가 아니고 고급 자재를 통해서 고급으로 만든 데를 고급 아파트로 만들어야 되는 이미지가 있는 거잖아요. 대형 건설사, 그 다음에 입지, 대단지 요것만 보고 고급 아파트래. 고급이 아니잖아요. 무너진 데는 고급이에요? 봤을 때? 완전 저급이죠. 왜? 시멘트 자체가 후진 걸 썼는데, 공기 단축 무리하게 해서 무너지고 공법도 막 이상한 거 썼는데. 아마 근데 제대로 완성됐으면 고급 아파트 소리 들었을걸요? 대기업 대형 건설사인 H건설 이름 붙으면 집값 올라가고 대단지 아파트에 얼마나 더 비싸게 짓는다고. 어떻게든 조금이라도 남겨먹으려고. 어디서 돈 붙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재건축 아파트 같은 경우는 조합 수뇌부에서 헤쳐먹는 돈 엄청나게 많죠. 법적 문제 생기면은 조합원들과 갈등인데도 조합돈 써다가 막 지들 법적 문제 해결하죠. 에어컨이든 인테리어든 이런 거 다 뒷돈 먹고서 하죠. 좋은 걸로 해요? 아니요. 자기한테 리베이트 많이 떨어지는 대로 하죠. 그러니까 아파트가 개판으로 되어가고 있다. 그런데도 우리 아파트는 고급 아파트이고 여기서 재건축 됐으니까 무조건 오를 거고, 그런 게 어디냐. 모 유튜버입니다. 모든 것 설명하시는 분인데 요분 가끔 보고 있어요. 되게 사회 비판적이고 숨겨진 이야기를 많이 하죠. 문제는 부동산 관련 이야기 할 때 업자를 자꾸 불러와가지고 이야기하니까 여기가 되게 진실된 유튜버처럼 보이는 부분도 많죠. 이런 분들 나와서 양심 고백하니까. 근데 업자를 데리고 와서 양심 고백 시키면 하겠냐. 그래서 부동산 문제에 대해서는 조금 배제하지만 아파트 대충 지어지는 이유 1년 전에 만들었어요. 뭐라고 그랬어요?
저기는 이만큼 올라갔는데 우리는 왜 이것밖에 못 올라갔냐? 부실공사 만들어내는 거죠. 그 다음에 얼마만큼 만들었냐? 몇 차 들어왔냐? 내기하고 있고, 물새고 타자 이런 거 도명도 충분히 안 하고, 왜 이런 거 하면은 공기 길어지고 돈 많이 드니까 대충 짓는 거예요. 진행하면서 수정 보완해도 되는데 안 하고 그냥 올리기 바쁘고, 근무 시간에 도박질하고 있고, 보지도 않았는데 덮어버리고, 감리도 그 업계에서 나이 있으신 분들이죠. 그러니까 올라가지도 못하고, 혹은 경험도 부족하신 분들도 있고, 해석도 못하는 사람들도 있고, 전혀 콘센트 이런 거 못 봐서 현장에서 오히려 알려주고 있고, 그러니까 부실이 된다. 심지어 가장 충격과 공포였던 아파트는 콘센트에서 물이 나오는 아파트. 다 여기저기서 해놓고 있는 거예요. 감리하는 사람들도 감리사 자격증 그거 주는 게 아니라 진짜 보는지 안 보는지 그런 것도 실기 통과도 해야죠. 웬만한 건 다 실기 통과 있는데 저 따위로 보는 사람들 무슨 감리하는 사람들이에요. 결론, 분양 원가 공개 하니까 못해도 10에서 30% 먹었죠, 공공에서. 근데 민간에서 뭐 가격이 다르다 하고 있는데 다른 거를 보여주려면 원가 공개하고, 민간에서는 공공 대비로 계산하면 100% 이상 수익을 내고 있죠. 절반 이상이 원가를 넘어가는 돈이에요. 그렇다면은 뭘 생각을 해봐야 되냐? 조금 더 뭐 자재 좋은 거 쓰고 좋은 거 하고 뭐 더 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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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더라도 적어도 60, 70% 이상은 남겨먹는다는 거죠. 이게 다 뭐 때문이에요? 하청은 물론이거니와 감리도 개판으로 하고 있고, 시공도 개판으로 하고 있고, 자재도 개판으로 쓰고 있고, 다 중간에 지들끼리 헤쳐먹느라 바쁜 거지 뭐 공공에 비해서 얼마나 더 잘 만들었다고. 그런데 저런 거 똑바로 하면은 금액이 2배로 올라간다고요? 그동안 2배로 헤쳐먹었어요, 원가에 비해서. 여기서 마진을 한 20, 30%로 줄이고 중간에 리베이트 이런 것들 싹 잡아내고 하더라도 충분히 잘 지을 수 있다. 원자재 가격 올라가는 것까지 계산하더라도. 충격적인 결과입니다. 그거를 헤쳐먹도록 언론이나 건설사들이 교수한테 연구 용역을 줘서 몇 억씩 받아 챙긴다. 그러니까 거기 교수들이 나와가지고 무조건 집값 오른다, 뭘 하든 오른다 이딴 이야기 하고 있는 거고, 다 건설 마피아한테 묶여있다. 속지 말아라. 헤쳐먹고 그러느라고 난 사고지 제대로 짓는데 생긴 문제가 아니다. 원가 공개하면은 그들이 헤쳐먹는 돈 줄어들 거고 훨씬 더 튼튼하게 제대로 저렴하게 지을 수 있다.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